안녕! 프리링의 라테일 가이드를 찾아와줘서 고마워. 지금부터 내가 라테일에 대해 가이드를 해줄 테니 집중하라고. 라테일 어드벤처란? 라테일 어드벤처는 우측 하단 주사위 버튼을 클릭하면 오픈할 수 있어. 그 전에 초월 천오백 레벨을 달성해야 참여가 가능해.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일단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보유한 캐릭터명과 어드벤처 전용 아바타를 선택하면 기본 세팅 끝이야. 먼저 어드벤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주사위가 필요해. 주사위는 좌측 주사위 미션에서 조건을 달성하거나 캐시 샵에서 구매할 수 있어. 주사위를 획득했다면 주사위 미션 바로 아래에 있는 주사위 충전 버튼을 클릭해서 충전해봐. 그럼 이제 어드벤처에 참여할 모든 준비는 끝났어. 어때? 간단하지? 각 스테이지의 세부적인 기능들을 알아보기 전에 해당 시스템, 유아이와 운영에 대해 설명해줄게. 라테일 어드벤처는 매주 수요일 오전 네 시에 종료가 되어 오전 열한 시부터 모든 진행 정보가 초기화된 후에 다시 시즌이 시작돼. 먼저 좌측 상단에는 내가 총 이동한 칸수와 나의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좌측 하단에서는 나의 현재 주사위 보유 개수와 주사위 사용 횟수를 확인할 수 있어. 보유 주사위에서 왼쪽은 무료 주사위 개수인데 매주 수요일 오전 네 시에 초기화되니 그 전에 사용해야 해. 주사위 사용 횟수는 백 회까지 사용 가능하고 모두 채우면 특정 아이템을 소모해서 초기화하거나 다음 시즌에 초기화돼. 참고로 아이템을 소모해서 초기화해도 해당 시즌 최고 기록은 저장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우측 하단의 랭킹은 매주 가장 멀리 도착한 모험가의 순서대로 랭킹에 표시되고 정보는 하루에 한 번 갱신돼. 랭킹은 최대 백 위까지 표시되고 각 랭킹에 따라 시즌이 종료되면 다음 시즌 시작 시 모험 포인트와 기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 모험 포인트가 뭐냐고? 모험 포인트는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앞에서 소개한 랭킹을 통해 획득한 포인트와 어드벤처를 진행하면서 획득한 포인트야. 모험 포인트 역시 매주 초기화되니까 바로 옆 아이템 교환 버튼을 클릭해서 다양한 아이템을 미리 교환해야 해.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에 보면 각 스테이지별로 버프 효과를 확인할 수 있어. 각 스테이지를 지날 때마다 스테이지 버프 효과가 누적되는데 해당 버프 효과는 다음 시즌 시작부터 종료까지 항상 획득할 수 있는 버프니까 매주 참여해서 버프를 축적해두는 게 좋겠지?
만약 이전 시즌에 참여를 하지 않았다면 버프를 받을 수 없으니 꼭 참고해줘. 아, 맞다! 좌측 상단의 캐릭터명 옆에 조그만 깃발 아이콘이 있어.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우리 길드원 위치를 알 수 있다고. 길드원과 함께 경쟁하는 재미도 느껴볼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진행에 대해 소개할게. 왼쪽에 귀여운 프리링 주사위 버튼을 클릭하면 두 개의 주사위가 던져져. 두 개의 주사위 합에 따라 모험가의 아바타가 이동하게 돼. 각 맵에는 각종 보상, 행운카드, 미션, 사다리나 하수구 같은 이동 발판 그리고 보스몬스터 미션 등이 있어. 먼저 행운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 행운카드는 동시에 최대 다섯 개까지 보유할 수 있어. 또한 전체 한 판 중에 최대 서른 개를 획득할 수 있고, 획득하거나 미획득한 카드는 아래쪽 물음표 행운카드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어. 행운카드는 앞으로 이동, 뒤로 이동, 배수 이동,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 이렇게 크게 네 종류로 구분돼. 배수 이동 카드는 내가 보유한 주사위를 일 회 차감해서 나온 숫자의 배수만큼 이동해주는 카드야. 그리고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은 내 현재 위치와 관계없이 바로 다음 스테이지 첫 번째 칸으로 강제 이동시켜주는 카드야. 앞으로 이동과 뒤로 이동 또한 적혀있는 칸수만큼 강제로 이동시켜줘. 이번에는 미션에 대해 설명할게. 미션이 발생하는 발판을 밟으면 특정 또는 랜덤으로 미션을 받을 수 있어. 미션을 수행할 경우에 화면에 소개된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진행을 원하지 않는다면 건너뛸 수 있어. 그리고 일부 스테이지에서는 보스몬스터가 출현해. 보스몬스터는 스테이지 후반부에 주로 위치해 있고, 해당 보스몬스터와 관련된 미션을 수행하면 완료할 수 있어. 참고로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숫자와 관계없이 보스몬스터 앞에서 강제로 멈추니까 참고해줘. 마지막으로 위치 이동 발판에 대한 설명이야. 각 스테이지에는 하수구 또는 사다리 등의 위치 이동 발판이 존재해. 해당 발판을 밟았을 때의 방향은 이미지의 색상 또는 방향 표시로 확인할 수 있어. 멀리 가거나 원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전략적인 판단도 필요하니까 신중하게 플레이해봐. 자, 가이드가 끝났어. 나 프리링이 설명한 내용 까먹지 말라고. 그럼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프리링을 찾아오라고.